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깡통의 취미 채널입니다. 방문해주셔서 감사해요. 밥은 굶어도 꼭 해야 하는 깡통의 취미생활. 좋은 장치인데도 그동안 멀리해왔던 SMPS 파워 공급기를 알아보고자 합니다. 트랜스 리니어 회로는 대부분 간단하고 트랜스만 사면 전원 구성하기가 무척 편한데요. 이런 장치들은 일반인들이 손대기가 좀 복잡해요. 거기다 회로에 220V가 직접 들어오니 위험하기도 합니다. 또 전기를 꺼서도 콘덴서에 충전된 약 400V가량의 전기가 호시탐탐 그것을 분해하는 사람을 노리고 있어요. 이 전압 다 방전되기 전까진 시간이 약간 걸리죠. 이렇게 복잡하고 만들기도 어렵고 위험해 보여서 멀리했는데 인제 추세는 어쩔 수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본격 공부를 시작합니다. 우선 SMPS란 말이 무슨일까요? 영어를 찾아보니 switched mode power 공급기라는군요. 껐다 켰다 반복하는 스위칭 동작으로 인해 동작하는 전원 공급기란 뜻이겠죠. 그리고 SMPS 사용 시 이점은 가볍습니다. 같은 전류를 트랜스 형태로 만들려면 상상이 안 갈 것 같아요. 철심으로 만든 트랜스 그 무게만도 엄청나겠죠. 또한 효율이 좋습니다. 보통적으로 대부분 60% 이상의 효율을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즉 입력 전력이 열이나 기타 손실로 사라지지 않고 대부분이 출력으로 전달되어 장치를 구동하는 데 사용됩니다. 대부분 크기가 같은 용량의 트랜스보다 작습니다. 6A 트랜스와 20A SMPS 비교되시나요? 하지만 아무래도 껐다 켰다를 반복함으로써 전기를 생성하기에 리니어 전원장치에 비해 잡음이 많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그전 직장 다닐 때 가끔 아날로그 값을 디지털로 바꿔야 할 때가 있어요. 무게 측정에 사용하는 로드 셀을 많이 사용했는데 여기서 나온 미약한 전기 신호를 컴퓨터가 읽어야 했어요. 보드를 판넬에 장착하고 결선을 했는데 프로그래머가 프로그램 끝나자 마자 하는 말 회로에 잡음이 많이 타네요 라고 말을 합니다. 전기 판넬 만들거나 보신 분들 알지만 아무리 해도 교류라인, 직류라인 완벽하게 분리하기 어려워요. 그 근처 지나는 선들에서 생기는 자기력들이나 펄스 성분들이 아날로그 디지털 변환 기판에 영향을 줬던 것이죠. 힘들게 다 해놓은 배선을 변경하는 게 짜증이지만 뭐 어쩝니까? 제가 봐도 잡음으로 낮은 값은 읽을 수가 없는데요. 거기에 꼭 필요한 선은 어쩔 수 없고 일반 전선들 최대한 멀리 배선했더니 잡음이 용납할 정도로 줄었어요. 220볼트나 큰 전기를 다루는 곳은 잡음에 덜 민감하지만 이렇게 몇 밀리볼트를 다루는 곳에서는 잡음 영향 배제 못합니다. SMPS에 대한 설명은 이 정도로 하고 차차 실제 분석에 들어가 보도록 하죠. 사진은 제가 앞으로 공부할 SMPS에 사용할 중고기판이에요. 저렴하게 나왔길래 샀어요. 출력 전압은 5V 20A, 3.3V 15A로 막강한 전력을 보유한 녀석이에요. 이거 사기 전 만물상의 사진을 보니 복잡하지 않고 거의 기본 회로로만 구성된 SMPS라 느껴졌어요. 처음 분석할 땐 아리까리한 복잡한 회로보단 이런 기본 구조를 알아보고 이해하는 것도 좋겠죠. 그리고 전압 가변이 되어서 다른 전압으로 변경 가능성도 있는지 차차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부분은 납땜면입니다. 여기도 잔뜩 부품이 숨어 있어요. 밑면의 저 부품들은 언제 붙였을까요? 자동으로 먼저 아래 부분 디핑한 후 다시 저 부품들을 붙여야 하겠죠. 꼴도 보기 싫게 작은 SMD 부품들 이것 때문에 더 싫어했었죠. 아무리 싫어도 대세는 못 막는 법. 이제 SMPS 장치에 순응해야 할 차례인가 봅니다. 교류는 트랜스로 전압을 간단하게 올리거나 내릴 수 있습니다. 하지만 직류는 그렇게 안 됩니다. 초등시절 누나 과학책에서 본 트랜스 원리를 보고 코일을 대충 트랜스 모양 감은 후 건전지를 연결한 후 전기가 넘어오나 안 넘어오나 혀에 대봤던 기억이 떠오르네요. 신기하네. 평소 잊었던 기억인데. 그래서 저 PWM 부품으로 직류전기를 교류처럼 만들어냅니다. 그럼 직류도 교류처럼 트랜스로 전압을 올리거나 내릴 수 있죠? 그렇게 할 수 있는 방법이 많아서 아주 종류가 다양한 SMPS가 있어요. 관련 부품도 많고요. 그렇게 넘어온 낮은 교류 같은 직류 전압을 다시 완전 직류로 바꾸기 위해 고속정류 다이오드가 사용됩니다. 쇼트키 다이오드가 많이 이용되던데 TL431 부품이 이 직류화된 펄스성 교류를 다시 원하는 전압으로 설정하고 다시 PWM에 보내서 서로 상호 보완해 이상현상 발생 시 전압 출력을 중단하거나 보정하기도 합니다.
오늘은 이 정도까지만 SMPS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차차 회로도도 실제 그려가며 내부 구조가 어떻게 돌아가는지 틈나는 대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활기찬 하루 보내시길 바라겠고요. 행복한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